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이번에 그 저는 알기로는 그 한국교회 연합기도회, 그죠?
네.
연합기도회 맞죠? 어, 그 기도회에 그 사회뿐만 아니라 모든 연사들이 다 평신도로 구성해서 나온다는 그런 얘기를 저는 들었는데 보니까 목사님들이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네, 아닙니다.
예. 그래서 그 나오신 분들에 대해서 조금 여기 주제가 차별금지법과 동성애를 막기 위해서 기도회로 모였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나왔던 그 한국 교회 모든 성도와 목사님들은 다 사기당했습니다. 사기당한 이유가 뭐냐 하면, 아, 본래 설교라는 게 성경과 현재와 미래를 한꺼번에 이야기해야 하는데 이 차별금지법이 어디서 나왔는지에 대하여는 한마디도 이야기들을 안 했습니다. 이유가 뭐냐? 그 개회사를 한 그 거룩한 빛 광성교회 원로 목사인 정성진 목사는 WCC 구 차 부산 어, 대회 때 대회장을, 공동 대회장을 한 사람입니다. 더블유씨씨가 이 이데올로기화 돼 가지고 그 성차별이나 성평등법에 대하여 또 폭력에 대하여 다른 종교에 대하여 다 같이 하자 이렇게 해서 결국은 거기서 만들어진 법인데 거기에 대하여 한마디도 말하지 않은 것은 전광훈 목사님이 애국운동을 하니까 우리가 공산주의와 싸운다는 걸 너무나 잘 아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산주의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려면 뿌리를 말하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개회사를 누가 했느냐? WCC 대회장을 했던 사람이 개회사를 했다. 전부 사기당하는 거지요. 두 번째로 설교한 박한수목사는 제자 광성교회 담임 목사로서 그 정성진 목사의 아들 같은 존재입니다.
어.
그 교회 성도가 목사님, 우리가 더블유씨씨에 가입돼 있다는데 탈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정성진 목사님이 아버지 같은 분인데 우리가 어떻게 배신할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WCC 탈퇴를 거절한 사람이 박한수목사입니다.
어.
근데 그 사람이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대회에 설교를 한다. 또 그거를 만든 더블유씨씨의 수장 노릇을 한 우두머리가 개회사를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나온 사람들은 전부 사기당한 겁니다. 그 사람들이 더블유씨씨에서 발을 빼고 우리는 우리의 단체가 이 같은 행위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동참할 수 없어서 지금 여기 나와서 거기서 만든 법을 우리가 반대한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나온 사람들을 존중하는 일이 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더블유씨씨에 발을 디디고 있는 사람들이 더블유씨씨에서 만든 동성애법을 반대한다고 개회사하고 설교하고, 그거 얼만큼 믿어야 되겠습니까?
아, 그, 아, 우리 오늘 조, 조의상 목사님 상당히 그냥 좀 열받으신 것 같은데.
그도 그럴 것이 전광훈 목사님을 지금 육 년째 광화문에서 애국운동하고 동성애 차별금지법 계속 외쳐왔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단 한 차례도 그분을 앞세우거나 그분을 동참시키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태극기와 성조기 들고 오지 말라. 그 말은 지금 태극기를 미워하고 보수를 미워하고 그리고 나라 사랑하는 그 성도들과 단체들을 완전히 개무시한 결과인 거죠.
예, 그, 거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번 기도회는 순수한 기도회고 정치적인 그런 성향이나 표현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저는 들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 하는, 진행하는 걸 보니까 정치적이에요, 정치적. 그죠? 다분히?
완전히 정치판이지요.
예, 근데 평신도들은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고 싶어 나왔습니다.
평신도들은, 예, 우리 조의성 목사님 그분들에 대해서 좀 잘 아시기 때문에 오늘 모셨는데, 그 평신도들은 참 그 정말 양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시킨 대로 나오긴 나왔는데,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러 나왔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앞에서 주동하고 계신 분들을 가만히 면밀히 살펴보니까 동성애를 지지하는 그런 옹호 발언도 하고, 그 다음에 소수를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앞장섰던 사람들이 거기에 주축을 이루어서 강단에 나왔다는 그 말씀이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예. 참 그래서 이게 좀 전에 우리 조의성 목사님이 한국교회가 이번에 이십칠일 날 사기를 당했다. 그 조금 말이 굉장히 좀 수긍이 가는 것 같은데, 에, 할 얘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거 물어볼 얘기가. 근데 목사님, 그, 그 설교하신 분들 가운데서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분이 누구라고 그랬죠?
많습니다. 박한수목사.
박한수목사님이 정 목사님하고 관계가 있다고요?
네. 예.
아,
거룩한 빛 광성교회가 지금 현재 자리로 가고 그 자리에 박한수목사가 어, 목회자로 와서 목회를 하고 지금 어, 예배당 하나를 더해서 두 개를 목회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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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